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천은지입니다. 기술 자격증 공부에 필요한 용어를 모두 모아 알려드리는 모지사전 시간입니다. 오늘은 머레이 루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레이 루프법이라고 함은 휘스톤 브릿지 원리를 이용한 고장점 탐지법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지중전선로, 지중전선로에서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지중전선로라 함은 땅 속에다가 전선을 묻은 건데요. 땅 속에다가 전선을 묻게 되면 우리가 어디가 고장났는지 고장점을 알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고장점을 찾게 되는데요. 자, 우선은요, 휘스톤 브릿지 원리를 이용했대요. 휘스톤 브릿지가 뭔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휘스톤 브릿지는요. 자, 이러한 브릿지 회로를 의미하는데요. 자, 이런 브릿지 회로가 있고요. 여기에 어떠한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각각의 저항이 알 원, 알 투, 알 쓰리, 알 포라고 하고요. 이 가운데에 어떠한 검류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 제로에 흐르는 전류가, 전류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제로다라는 것을 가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 알 제로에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은 이 대각선끼리 곱한 거, 그러니까 알 원과 알 포, 알 원, 알 포와 알 투와 알 쓰리, 알 투, 알 쓰리 이 두 개를 곱한 값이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휘스톤 브릿지의 원리인데요. 이거를 이용해서 고장점을 탐지한대요. 자, 그러면은 이것은 어, 어떠한 부분에서 여기에서 고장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점의 거리 X를 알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X를 휘스톤 브릿지 원리를 이용해서 어떻게 알 건데, 자, 그것은요, 우리 저항의 정의를 이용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항이라는 거는 고유저항 그리고 단면적분의 길이인데요. 자, 여기에서는요, 이거 전체가 어떠한 전선로가 되겠죠. 전선로에서는요, 결국에 전선의 종류가 도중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뀌지 않기 때문에 고유저항 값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전선 종류가 바뀌지 않으니까 단면적도 같습니다. 바뀌는 거는 바로 길이뿐입니다. 그래서 아, 이 저항에 관한 공식에서 길이에 관한 식을 유도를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락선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검류계 동일하게 있고 알 원, 알 투 가변 저항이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일반적으로 이 가변 저항 값을 제로라고 놓고요. 전선 자체의 저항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고장점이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가 궁금한 X 있죠? 이 X와 나머지 길이가 어떻게 되죠?
이만큼이 L이에요. 그러면은 반대쪽 요만큼도 L입니다. 그럼 여기 고장점까지의 거리를 빼면은 엘 마이너스 엑스고요. L과 더하게 되면 이쪽을 단락시킵니다. 이 전체 길이가 바로 이 엘 마이너스 엑스가 되겠죠. 아, 그러면은 전체 이 전선로의 저항이라는 거는 고유 저항과 이 단면적은 동일하니까 무시하고요. 길이에 비례합니다. 길이가 얼마다? 이 엘 마이너스 엑스다. 그럼 고장점까지의 거리, 이만큼의 저항 또한 X에 비례하겠죠. 아, 그래서 X와 이 엘 마이너스 엑스를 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만큼, 그리고 반대쪽 요만큼을 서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휘스톤 브릿지 뭐라고 했어요? 서로 반대편 저항끼리 곱했을 때 똑같다. 반대편 저항끼리 곱했을 때 똑같다. 그 식이 바로 이 식이 됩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머레이 루프법을 이용해서 계산해라, 고장점을 계산해라 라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되면은 이 공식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x가 하나씩 들어가 있으니까 전개해서 x에 대한 식으로 바꾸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결국에는 이 대각선끼리 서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대각선 알 원과 x 그리고 알 투와 이 엘 마이너스 엑스를 서로 곱해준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